티비 파이널 진출자 김영민 프로와 함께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마지막에 정말 극적으로 티비 파이널 진출자가 됐어요.
네네.
어, 언제부터 좀 예상을 하고 있었는지?
솔직히 예상은 못했습니다.
네.
뒤에서 계속 아깝다 아깝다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는 떨어진 줄 알고 그냥 마음 편하게 쳤습니다.
어, 그런데 마지막에 극적으로, 네, 정말 극적으로 티켓을 얻었는데, 자, 그래도 소감을 안 들을 수가 없죠.
네. 네네. 어, 극적으로 올라온 만큼 파이널 때도 잘 하고 싶고, 그리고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삼호테크 노현수 회장님께 항상 감사드리고, 그리고 진승무역 전진표 대표님께서 여기까지 와주셨어요. 그리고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현재 개인 커리어 하이는 삼 위입니다. 자, 이번에 개인 커리어 하이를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왔습니다.
예, 맞습니다.
네. 김영민 프로와 함께했습니다. 대한민국 볼링의 중심 KPBA.
케이피비에이.